자, 768번입니다. 자, A, B, C, D 네 사람이 각자 책을 한 권씩 가지고 와서 바꾸어 읽기로 하였다. 자, 자신이 가져온 책을 자신이 읽지 않을 때, 자, 바꾸어 읽는 경우의 수는. 자, 이 문제가 사실 좀 까다롭습니다. 그래서 솔직히 친구들에게는 외우라고 합니다. 그냥 외우라고. 경우의 수를. 자, A, B, C, D. 자, 수형도로 풀어야 되는데, 자, 자기가 갖고 온 책을 읽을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A 같은 경우를 예를 들면 B 아니면 C 아니면 D를 읽겠죠. 그죠? 자, A가 B를 읽을 때, 자, 그럼 B가 읽을 수 있는 책은 A 아니면 C 아니면 D를 읽을 수 있습니다. 그죠? 자, 그러면 B가 A를 읽고 A가 B를 읽었을 때, 자, C는 남은 책이 C, D밖에 없습니다. D를 읽고 C를 읽는 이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. 요 경우는. 자, C일 때 봅시다. 자, B가 C를 읽었습니다. 그럼 남은 책이 누구죠? 남은 책이 A랑 누구다? A랑 D가 남았죠. 근데 이 D가 D를 읽을 수가 없습니다. 그죠? 그럼 D는 무조건 A를 읽어야 되고 C가 D를 읽어줘야 됩니다. 자, B가 D를 읽었을 때도 비슷해요. 남은 책이 A랑 C가 남죠. 근데 C가 C를 못 읽습니다. 그러니까 C는 A를 읽어줘야 되고, 그러면 남은 D가 자동적으로 C를 읽어줘야 됩니다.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이게 세 가지가 나옵니다. 세 가지. 자, 그러면 A가 C를 읽었을 때도 비슷한 방법으로 이제 세 가지가 나오고요. D를 읽었을 때도 세 가지가 나오기 때문에 이게 총 9가지가 됩니다. 외워버리시는 것도 나쁜 방법은 아닙니다.